안녕하십니까? 오선생님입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배운 단어들과 문법을 잘 복습했습니까? 오늘도 한국어 단어 다섯 개와 문법 한 개를 같이 공부합시다. 오늘의 단어입니다. 들으십시오. 가다, 오다, 다니다, 회사, 집. 듣고 따라하십시오. 가다, 오다, 다니다, 회사, 집. 한국말로 이야기하십시오. 좋습니다. 오늘의 문법은 에입니다. 조사에는 한국어에서 정말 많은 기능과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공부하는 문법 에는 가다, 오다, 다니다와 함께 사용되며 진행 방향 혹은 향하고 있는 목적지를 나타냅니다. 오늘 공부하는 문법 에의 질문은 어디에 입니다. 다니다 동사는 가다 오다를 반복하는 행동을 말하는데 일반적으로 회사에 다니다, 학교에 다니다 이렇게 자주 사용합니다. 회사나 학교가 아니더라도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 회사나 학교에 다니는 것처럼 헬스장에 날마다 간다면 헬스장에 다니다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의 오다 가다는 영어와 차이가 있습니다. 화자가 목적지에 아직 도착하지 않고 향하는 경우 가다를 씁니다. 화자가 목적지에 도착한 경우 오다를 써야 합니다.
어디에 갑니까? 학교에 갑니다. 어디에 옵니까? 학교에 옵니다. 학교에 갑니다. 집에 옵니다. 학교에 갑니다. 집에 옵니다. 옵니다. 갑니다. 옵니다. 갑니다. 학교에 다닙니다. 집에 갑니다. 집에 옵니다. 들으십시오. 저는 학교에 다닙니다. 친구가 제 고향에 옵니다. 누나가 집에 갑니다. 형이 회사에 다닙니다. 듣고 따라하십시오. 저는 학교에 다닙니다. 친구가 제 고향에 옵니다. 누나가 집에 갑니다. 형이 회사에 다닙니다. Make a sentence based on the picture. Посмотрите на картинку и составите предложение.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단어를 다섯 번씩 쓰고 배운 문법도 복습하십시오. 한국어 공부를 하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곧 또 만납시다. 감사합니다.